안녕하세요. 올리비아의 서재 책 읽어주는 시인입니다. 오늘은 정호승 시인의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라는 시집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시집은 1998년에 출간된 시집인데요. 워낙 따뜻하고 서정적인 정서가 가득 들어있어서 요즘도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시집이죠. 정호승 시인의 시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간의 사랑이 있죠. 사랑 속에서 나오는 그 수많은 감정의 즙들이 가득 들어있는 시집입니다. 만남의 기쁨, 이별의 슬픔, 기다림과 그리움, 그리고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쓸쓸함과 절대 고독 같은 슬프고도 아름다운 정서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정호승 시인의 시 중에 수선화에게 라는 시가 있죠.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것이다. 이 한 구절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까? 때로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외로움을 감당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을 잘 견디면서 자신을 잘 지켜나가는 것이 어쩌면 성숙한 사람의 삶을 대하는 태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집 안에 있는 시 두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이기도 하고요. 먼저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또 한편은 수선화에게 라는 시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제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 나무 그늘에 앉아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하고 아름다운가.
정말 아름다운 시입니다. 이런 사람 한 명 정도 인생에서 있으면 인생이 허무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많은 사람은 마음이 약하다고 생각하죠. 마음이 약한 사람은 세상 살기에 조금은 나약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나약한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부드러운 사람은 세상을 바꾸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게 정말 많은 헌신을 하게 됩니다. 동정, 연민, 공감, 사랑, 그리고 때로는 행위를 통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어쩌면 이 눈물이 많은 사람을 이야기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선화에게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선화에게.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혹시 외롭지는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끔 외로움을 느끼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 때문에 제 삶을 함부로 살 수가 없더군요. 요즘처럼 힘든 시대에 가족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마음이 쓸쓸하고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옆에 있는 좋은 친구들, 가족들 함께 감사하며 기쁨을 나누고 웃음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가장 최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올리비아의 서재에서 읽어주는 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마음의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